일단 아이엠에프 같은 국제기구 또는 뭐 글로벌 은행, 네, 뭐 어쨌든 간에 메이저 은행, 영향력 있는 그런 은행들이 엑스알피와 흡사한 시스템의 암호화폐를 발행한다고 하면 현 엑스알피는 쓸모가 없어질까요? 말씀하시는데, 어, 뭐 그런 맥락이 존재하긴 하죠. 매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씨비디씨, 각 중앙은행이 만든 씨비디씨를 예, 직접 swap할 수 있는, 뭔가 브릿지 되는 게 필요 없이 그냥 직접 swap할 수 있는 universal exchange, 예, 그 연구도 실제로 몇 번 하는 것 같은데, 그걸 실제로 구현을 해서 예, 브릿지가 필요 없는 형태로 씨비디씨가 출현을 하게 되면 엑스알피가 역할을 할 게 없어지죠. 또는 global currency 단일 통화가 등장하거나 리브라라던가 이런 것들이 실제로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단일화폐로서 역할을 하는 게 리브라던 아니면 리브라가 아닌 이름을 갖는 암호화폐던 또는 디지털 currency던 간에 그런 게 등장을 한다면은 실제로 엑스알피가 역할을 할 게 없어져서 예, 그 비즈니스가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예, 그래서 정주님이 질문 주신 것처럼 어, 뭐 질문 내용 그대로라기보다는 그런 맥락의 일이 벌어지면 실제로 엑스알피가 쓸모가 없어지는, 실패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엑스알피가 무조건 성공한다는 얘기를 못 한다는 거죠. 변수가 있기 때문에. 자, 벌써 한 시간 반이 됐네요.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어, 아까 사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내일은, 예, 오이시디 이때 리플사 관련된 얘기들 나온 것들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일화폐가 나올 확률이 없진 않을 거예요. 근데 확실한 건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쉽지 않을 게, 왜냐면 여러분들 그게 정말 쉽지 않을 게, 유로화를 보세요. 유로화. 유로화 자체가 유럽 지역이 통일된 단일화폐를 만들자고 만들었던 거거든요. 역사가 꽤 깁니다. 이십 년 이상 된 걸로 아는데 그게 성공했나요? 성공 못하고 있죠. 이유가 뭐죠? 통화를 단일을 만들었는데 이게 완벽하게 통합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재정입니다. 재정 문제.
서로 다른 나라가 공통으로 쓰자는 통화는 나왔어요. 그리고 유럽 중앙은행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유로화라는 이 단일화폐에 대한 통화정책을 짜도록 했어요. 근데 거기에 참여하는 나라가 전부 다 경제정책도 다르고 경제 상황도 다르고 재정 상태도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재정 경제가 결합이 안 되니까 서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실질적인 예가 그리스. 그리고 그리스 같이 유럽 내에서도 경제력이 뒤떨어지는 나라들은 결국에 그 유로화라는 단일화폐 때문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본인들의 그 화폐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예, 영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언밸런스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지금까지의 흐름만 갖고 완전히 유로화는 실패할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유로화가 예, 태어나고 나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의 상황을 보면은 유로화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쉽지 않을 거다라는 이런 의견에 대해서 예, 그 누구도 부정하긴 힘들 겁니다. 그쵸. 독일이 가장 꿀을 많이 빨았죠. 그리고 그게 안 입고 온 영국은 참여조차도 안 하고 있죠. 예. <laughs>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영국은 유로화 예, 참여 안 하고 있습니다. 예. 뭐 프랑스, 독일 이런 데는 하고 있고 지금 몇 개국이 하고 있죠? 한 이십여 개국 하고 있나요? 예, 참여 안 하는 국가도 상당히 많아요. 단일화폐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게. 만약에 진짜 확실하게 단일화폐를 성공시키고 싶으면 예, 재정경제도 통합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유럽 나라들이 하나로 통합이 돼야 돼요. 그냥 국가 하나로서 단일 국가가 돼줘야 돼요. 완벽하게 성공시키고 싶으면. 그래서 단일 통화에 대한 가능성을 점치자면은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실제적인 사례인 유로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좀 우리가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실제로 유로화가 탄생한 이후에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아직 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거나 또는 예, 앞으로 성공할 것이다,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예, 예정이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실제로 그리스 사태나 예, 오늘날까지 유로화가 보여준 문제점들을 봤을 때 그렇게 단일 통화로서 완벽하게 성공할 가능성이 어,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예, 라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까 관련된 질문들 나온 거에 대해서 단일 통화 탄생 가능성을 점치자면, 논의를 합리적으로 해보자면은 예, 방금 설명드린 대로 좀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내일 이제 좀 마무리를 할.